보통 우리 아시아에서는 태풍, 뭐 다른 지역에서는 welliwelli라고도 하고 뭐 typhoon이라고도 하고 허리케인이라고도 해요. 그 지역에 따라 틀려. 그럼 태풍은 어떠냐? 태풍은 거의 자연적으로도 발생하는 것도 있고 인위적으로 발생해요. 인위적으로 발생해요. 자연적으로 발생하다면 자기 궤도대로 보통 움직여요. 근데 우리가 기상청 보면 쌍둥이 태풍이 해가지고 태풍이 하나로 합쳐서 엄청나게 커지는 경우 있죠. 슈퍼 태풍이 나오죠. 원래 태풍은 이게 합쳐질 수가 없어요. 자연적, 못 합쳐요. 초자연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이 다 뭐냐, 천신들이 만들어내는 거야. 그 슈퍼 태풍이 여러 개 태풍이 갑자기 합쳐져 가지고 와가지고 다 쓸어버려요. 그런 거 한 번 왔었죠. 몇 년, 얼마 전에. 그거 다 천신들이 만들어내는 거야. 그 태풍이 궤도가 이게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 이렇게 가, 이렇게 가. 태풍의 그 동선이. 근데 얘네들이 태풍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laughs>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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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laughs> 자, 요즘 보면 태풍 궤도가 지 멋대로야. 그죠? 태풍 궤도가 원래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야 돼. 왜 이게 자전 때문에 그래, 지구 자전. 근데 얘네들이 요래 가기도 하고, 요래 가기도 하고, 요래, 요래, 요래 가기도 지 맘대로야, 막. 자연의 법칙을 거슬러 가, 태풍이. 그거 다 돼야. 위에서 그걸 갖다가 태풍 핵을 움직이는 그 장비가 있어. 있어요. 기상 장비가 있어. 태풍 핵을 갖다가 딱 하면 핵을 쥐어가지고 딱 해. 그럼 태풍 핵과 핵을 합치면 슈퍼 태풍을 만들게 돼. 천신에서 하는 거야. 천신들이 하는 거야. 그 장비가 있어. 기상 장비가 있어. 그러면 지진, 쓰나미도 일으킬 수 있어. 근데 그걸 무고하게 막 쓰면 어때냐. 얘들도 큰 죄를 짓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잘 안 써. 안 써요, 안 써요. 그걸 잘못 쓰면 얘네들도 우리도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잘 안 써. 질문이요. 무슨 질문? <laughs> 질문이 좋아. 아, 그러면 그 저기 모세의 그 저기 그 뭐냐 그 불기둥 있잖아요. 불 그 회오리 그거는 뭐야? 그 천신들 예전에 설명되는데 그 천신들이 만드는 거야. 천신들이 만드는 거야. 그 예전에 홍해 쪽으로 가면, 이집트에서 홍해 쪽으로 가면 협곡 지역이 있어. 거길 통과를 해야 돼. 거기다가 어떠냐? 나중에 람세스 군대가 쫓아올 줄 알아. 람세스가 군대야.
람세스 군주가 쫓아올 줄 알고 거기다 어떻게 하냐? 화공을 했던 거야. 나무를 거기다 싸놓고 불을 지핀 거야. 거길 못 넘어오게. 거기다가 어떻게 하냐? 사람이 거기까지를 하고 불기둥이 올라와. 그러니까 불기둥이 우리가 회오리가 있죠. 그러니까 산불 나면 막 회오리가 막 치면서 불기둥이 쫙 올라가는 장면이죠. 그거야. 천신들이 그걸 만드는 거야. 만들 거야, 만드는 거야. 보통 점성이나 예언서에 보면 내 주변에 회오리 바람이 많이 불면 그 어떻게 하냐? 안 좋은 징조로 많이 봐. 천신들의 일종의 경고야. 그럼 어떻게 하냐? 기계가 있어. 회오리를 만드는 기계가 있어. 회오리를 만드는 기계로 해가지고 딱 대면 어떻게 하냐? 하면서 바람이 거기 돌아. 아, 돌아야 돌아. 그러니까 자연계에서는 잘 발생 안 해. 자연계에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천신들이 만들어. 아, 그러면 용오름 현상이 대부분 천신들. 용오름 현상 있죠? 바다에 회오리가 불면서 어떻게 되냐? 그 뜨거운 날에 이게 수증기가 그 회오리 타고 쫙 올라와. 하얗게, 하얀 용이 하늘로 승천하는 그 형상이라서 그 용오름이라고 해요. 용이 막 하늘 승천하는 형상에서 용오름 현상. 용오름 현상도 대부분 천신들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바다에다 회오리를 쫙 하면 어떠냐? 뜨거운 날 중에 어떠냐? 회오리를 따라서 어떻게 되냐? 수증기가 쫙 올라와. 그럼 하얗게 보여. 이게 용오름 현상이죠. 그것도 천신들이 만들어요. 아, 그럼 미국은 허리케인이 겁나게 불던데요. 그 대부분 그쪽에서는 원래 그 허리케인, 그 저기 회오리 같은 토네이도라고 하죠. 아, 토네이도.